BMW 삼 시리즈 때문에 부재중 전화 온 걸 모르고 그 라이닝, 어, 카이트 타시는 회원님 중에 라이닝 신형인데 라이닝을 문의하시다. 아유, 몸만 때울 수 있게 부속만 사, 사갖고 오시고 몸만 때우시라고. 근데 지금은 내가 이십 년 만에 처음 휴가기 때문에 한 달 동안은 아무것도, 내 핸드폰에 육천 명이 넘는 고객 자료가 있는데 나한테 자주 전화가 와. 지금도 시동 걸어주세요. 안중하고 현덕면 거긴 다 업체 넘겨버렸잖아, 다른 업체에다. 이제 나는 포승하고 카센터는 포승에 있는데 지금 한 달은 그래도 나는 쉽니다. 어, 한, 한, 그 이제 이십 일, 지금 십구 일 차고 내일 하루만 한 개 야유회 간다 그래서 내가 도와주고 그 다음날 두 시까지, 내일 아침 일곱 시부터, 그리고 나머지 또 일주일 휴가 보내고 특별하지만 않으면 이제 카센터도 안 할 것이고 카이트만 오로지 카이트만 타러 다닐 거야. 몸 운동하러 수영장 다니고 이제 내 생애 이제 나머지 인생은 카이트 타면서 이 년 지나면 이제 오십인데 내가 뭘 바래. 몸만 때우고 엔진오일도 부속갑에 회원님들 뭐 부속갑에 못 갈겠어. 그거 가르쳐주면 되지. 응, BMW, 아우디, 폭스바겐 노트북으로 자기 진단기 각각 있고 오텔 전용 진단기 따로 있고 지스캠 M 또 그것도 전차종 해외차까지 다 되는 거 또 따로 있고 하이디에스 이천사백만 원짜리 또 따로 있고 그 다음에 지디아이도 있고 그 다음에 중국 자동차 점검 <laughs> 스캐너도 있고 또 피코도 따로 있고 그냥 장비만 하기가 오천이 될 거다. 근데 내가 이제 정비는 접었다고. 어, 오디오도 장착점도 했었었고 과거에 르노 삼성자동차 에이에스점도 했었고 지금은 카센터는 갖고 있는데 일반 카센터는 이제 안 한다고 봐야지. 몸으로 때울 것 같으면 오 대 한 달 내에는 아무것도 할 생각이 없어요. 지금 이제 노는 연습을 최대한 지금 이십 일째 했고 맞아 일주일 딱 하고 나면 오늘 낮에 한기한테 연락이 왔어. 손님이 무조건 셀프차를 원하는데 셀프차가 지금 고장이 났대. 그럼 내가 셀프차 하나 끌고서는 내가 그거를 가, 가 근데 인천 간대. 어, 나 내일 평택호에서 시간을 혼자서 여유를 즐기고 있는데 차종이 뭐니? 그러니까는 엘란 그냥 쬐깐한 거 기아차 거. 이런 씨, 나 잘려도 좋으니까 그냥 언더로 견인해. 만약에 그걸 문제 삼는다 그러면 음, 만약에 본사에서도 문제 나면 나 이거 관둔다고 그래 볼 테니까 그거는 그냥 언더로 견인해도 돼. 기가 막혀서 그, 그 아벤진 압구동 그냥 엘란트라처럼 생긴 그 놈을 갖다가 세상에 셀프차를 원한대. 이런 머리에 뇌가 있는 사람이라면 토요일 일요일이고 지금 까놓고 얘기하라고 차 셀프차 하나 고장난 거 얘기하고 육십 킬로미터 무료 견인 때문에 마비되는데 이건 뭐 언더로 견인해도 상관없는데 세 사람이 있으면서 세상에 그거 그랬더니 얘가 잘 처리했더라고. 아, 역시 한기 너는 최고야. 그때 낮잠을 살짝 자고 있었는데 내가 또 그 바벨로 헬스를 좀 했단 말이다. 평택호에서 바람은 별로 없어가지고 저 누워가지고 할배 근육을 좀 키우느라고 좀 몸에 힘을 싹 빼놨는데 딱 그때 운전을 장거리 견인하면 얼마나 졸린데. 그 최근에 그 이십 쉬는 동안에 너 그 딱 두 개 나한테 도와달라 그럴 때 장거리 그거 오십 킬로미터 갔다 올 때 엄청 졸렸었고 그 밤에 또 갑자기 너네 마비된다 그래서 도와달라서 세 개 내가 도와줬는데 그 사고차 동부모터스 이십 킬로미터 갔다 오는데도 편도만 사십 킬로미터 갔다 온 거지. 너무 졸리운 거야 세상에. 나 이제 글라, 큰일 났다 야. 운전하기가 싫다 야. 음, 네가 그래도 잘 오 년 동안 그쪽을 잘 맡아가지고 그래도 거기는 안 토해내고 거긴 그래도 살려둔 거야 긴추를. 내가 뭐 이쪽 삼분의 일 날렸는데 그것도 못 날리겠니. 그래도 이제 내가 이제 이 한 달 이제 잘 쉬고 나면 토요일 일요일은 무조건 나시게 하고 나머지 월화수목 대신에 그 월화수 목요일 날도 바람 불면은 난 무조건 이 핸드폰 던져버리고 수중 이어폰 안 껴 이제. 근데 이제 그때는 이제 내가 조금씩 도와줄 수 있지. 하루 전날 좀 미리 얘기하고 누구 쉰다든가 가족사가 있다든가 할 때는 내가 그 요 이, 삼 일 전인가는 내 디비도 그거 했지만 유사시엔 하이카도 도와줄 생각으로 그렇게 내가 있었던 거 아니야.
그 하이카 형님도 우리 삼촌 친구분이시니까 카센터 어, 흔쾌히 허락한 거고. 결론은 결론은 뭐야? 나는 이제 놀 거야. 이제 남은 인생은 놀 거야. 토요일 못 쉰 거가 너무 억울해. 어, 토요일은 카이트 타는.